저는 20년간 유품정리사로 지낸 박형식입니다. 제가 유품정리사가 된 건 아버지 유품을 직접 정리하면서였어요. 아버지께서 살아계실 때 캠핑을 정말 좋아하셔서 허리디스크가 오기 전까지 자주 다니셨는데 아프고 나서부터는 캠핑용품을 창고에 그대로 방치하셨더라고요. 하루 종일 아버지의 물건을 정리하다 보니 저도 모르게 버려야 하나 말아야 하나 고민하게 되더라고요. 아버지가 생전에 애지중지하시던 걸 내가 이렇게 함부로 버려도 되나 하는 미안함도 있었고요. 특히 예전에 아버지와 캠핑 가서 함께 라면을 끓여 먹을 때 쓰던 낡은 코펠을 발견했을 땐 이걸 버리면 그때 아버지와 추억까지 없어지는 게 아닐까 싶어서 한참을 망설였죠. 그런데 곰곰이 생각해보니 진짜 추억은 낡아서 녹슨 코펠 자체가 아니라 라면을 끓이며 아버지와 나눴던 대화더라고요. 동시에 문득 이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나도 언젠가 쓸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집에 물건을 계속 쌓아뒀는데 정작 언젠가에는 그 물건이 어디 있는지도 몰라서 못 쓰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럼에도 버리지 못하는 이유는 결국 제 욕심 때문이더라고요. 그날 아버지 물건을 하나하나 정리하면서 제 마음속에 쌓여있던 불안이나 미련 같은 감정들도 함께 정리되는 걸 느꼈습니다. 여러분도 버려야 하는 건 알지만 막상 버리려고 하면 돈 주고 산 게 아까워서 손이 잘 떨어지지 않은 적 있으시죠? 그런 물건이 하나 둘 쌓이다 보면 공간을 어수선하게 할 뿐만 아니라 마음의 여유까지 좁게 만들어버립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의 이런 경험들을 토대로 당장 버려야 할 5가지 물건을 말씀드리고자 해요. 이 5가지만 정리해도 살아있는 동안은 물론 생을 마친 뒤에도 인생 자체가 훨씬 가벼워지고 여유로워질 거라고 확신합니다.
여러분, 지금부터 유품정리사 박형식 선생님의 이야기를 토대로 반드시 정리해야 할 5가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주제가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식탁 위에 쌓인 오래된 고지서와 약봉투는 하루빨리 정리하세요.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바로바로 버리면 나중에 필요한 걸 놓칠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불안 때문에 식탁 한구석에 서류랑 고지서를 쌓아둔 경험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 그 서류들이 어디 있는지도 왜 보관했는지도 잊어버리게 되죠. 저도 예전에 이사할 때 짐을 정리하다가 5년은 된 카드 명세서와 유효기간이 지난 약봉투를 한꺼번에 발견했어요. 그 순간 갑자기 숨이 턱 막히더라고요.
마치 그 쌓인 종이들이 제 마음속 걱정과 미련까지 그대로 드러난 것 같았거든요. 여러분, 각자 물건마다 용도가 있습니다. 식탁은 밥 먹는 곳, 침대는 잠을 자는 공간입니다. 그런데 밥 먹는 공간에 유효기간이 지난 고지서나 약들이 쌓여 있다면 우리는 알게 모르게 심리적으로 부정적인 에너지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로 물리적 공간의 상태에 대한 연구에서도 공간의 청결과 정돈 상태는 우리의 감정과 행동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보통 5년이 지난 서류는 거의 쓸 일이 없는데도 많은 분들이 혹시 모르니까 라는 마음으로 갖고 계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아무리 필요한 서류라도 5년이 지나면 법적 효력이 없어지는 경우가 많아서 다시 발급받아야 합니다. 오늘 저녁에 잠깐 시간 내서 식탁 위나 서랍에 쌓인 종이들을 한번 살펴보세요. 나에게 지금 진짜 필요한 건지, 이제 버려도 되는 건지 구분해보면 불필요한 불안과 미련도 함께 정리되는 걸 느끼실 거예요. 꼭 보관해야 할 것들은 다이소에서 5,000원짜리 수납함을 구입하셔서 종류별로 정리하고 나머지는 버려보세요. 혹시 나중에 정말 필요할 수도 있어서 못 버리겠다 싶으면 다 버리지 않아도 돼요. 임시 박스를 만들어서 거기에만 보관해 보세요. 한두 달이 지나도 단 한 번 꺼내본 적이 없다면 그때는 미련 없이 버리시면 됩니다. 이런 정리는 단순히 현재의 공간과 마음을 가볍게 하는 것뿐만 아니라 미래를 위한 배려이기도 합니다. 여러분에게 갑작스러운 일이 생겼을 때 가족들이 어디서부터 정리해야 할지 모르는 서류 더미나 약봉투 앞에서 헤매지 않게 하는 것도 여러분이 미리 준비해 둘 수 있는 작은 배려입니다. 무엇보다 지금 식탁 위나 서랍 안을 깔끔하게 정리하면 우리가 매일 살아가는 공간과 마음이 훨씬 가벼워지고 편안해질 거예요. 두 번째는 고장난 청소기나 선풍기 같은 전자제품은 하루빨리 버리세요. 여러분 집에 혹시 언젠가 고쳐야지 하며 창고에 방치된 고장난 청소기나 전자제품이 있지 않으신가요? 버리기가 쉽지 않죠. 왜냐하면 아직 멀쩡한데 고쳤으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 때문이죠. 하지만 중요한 사실은 이런 고장난 물건은 창고에 박혀 있다가 이사 갈 때쯤 돈 주고 폐기 처분할 때가 많습니다. 박 씨가 유품정리사로 일하면서 봤던 많은 집 창고에는 오래된 선풍기, 낡은 청소기, 구형 텔레비전이 쌓여 있었다고 합니다. 대부분 10년 넘게 한 번도 사용하지 않은 채로요. 어떤 분들은 새 제품 사는 것보다 수리 비용이 더 많이 든다는 걸 알면서도 버리기가 아까워서 그냥 두셨더라고요. 결국 그 물건들은 모두 폐기되었고 가족들은 차라리 처음부터 미리 버렸으면 좋았을 텐데 라고 안타까워했습니다.
자원이 아깝잖아, 집에 두면 언젠가는 쓸 수도 있어 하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기계가 오래 방치되면 내부 부품이 더 빨리 망가져서 나중에는 재활용도 어려워져요. 오히려 환경을 위해서라도 지금 수리가 어려운 물건은 중고로 넘기거나 제대로 폐기해서 새 자원으로 재탄생시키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 집에 있는 고장난 물건을 보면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정말 이걸 고쳐서 쓸까 아니면 지금 버리는 게 맞을까? 만약 수리할 계획을 몇 달째 미루고 있다면 그건 이미 마음으로는 버린 거나 다름없어요. 과감히 정리해서 집안의 여유 공간을 만들고 쓸데없는 미련에서 벗어나 보세요. 옛말에 묵은 것이 사라지면 새 것이 들어온다라고 했잖아요. 고장난 물건들은 더 오래 둘수록 마음의 짐만 됩니다. 버려야 할 건 빨리 버려야 그 자리에 새로운 기운과 행복이 들어올 수 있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 세 번째는 쓰지도 않는 오래된 그릇입니다.
10년 전쯤 언젠가 손님들 많이 초대해서 홈파티라도 열면 쓰려고 산 고급 도자기 세트가 있었는데 정작 두 번 이사를 거치는 동안 그 상자를 깜빡 잊고 창고 한구석에 방치했어요. 지난주 큰딸 약혼식 집들이를 준비하다가 아, 그릇이 있지 하고 떠올렸죠. 근데 열어보니 그동안 자잘한 충격에 여기저기 금이 가 있더라고요. 어차피 한 번도 못 썼는데 결국 폐기물 스티커 붙여서 버렸어요. 정말 웃프죠?
이렇게 오래된 그릇을 수납장에 고이 모셔뒀다가 막상 필요한 순간엔 그릇의 존재 자체를 까맣게 잊어버리거나 어디에 뒀는지 도통 못 찾아서 새 그릇을 구매하는 분들 많습니다. 정말로 언젠가라는 그날이 오긴 했지만 이미 상태가 망가져서 사용하지 못했다는 건데요. 사실 언젠가 쓸지도 모른다는 이유로 쌓아두는 물건들은 대부분 정작 필요할 때 제대로 꺼내 쓰지도 못하거나 이미 쓸모 없어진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이미 유행이 지나서 손이 안 가거나 보관 중에 조금이라도 금이 가거나 녹이 슬거나 하면 그냥 버리고 새 걸 사죠. 미국 존스홉킨스대 식품안전팀 조사에 따르면 오래된 도자기나 깨지거나 금이 간 식기는 실제로 음식을 담았을 때 납 성분이 조금씩 나올 수 있다고 합니다. 안전을 위해 점검이 필요하고 전문가들은 10년 이상 된 도자기는 사용 전 검사를 거치거나 상태가 나쁘면 버리는 게 낫다고 권고하기도 해요. 또 국내 유품 정리 현장 경험담을 보면 오랫동안 한 번도 안 쓴 그릇이 한가득 나오는 경우가 많았다고 합니다. 많은 분이 추억에 담겨 있다는 이유로 모셔두지만 막상 그 추억도 구체적으로 떠올리지 못하고 그릇만 남아있더라는 거죠.
여러분이 지금 이 영상을 보시면서 나도 오래된 그릇이 정말 많은데 하고 떠올리셨다면 이번 기회에 진열장 문을 열어 살펴보시면 어떨까요? 과감히 버릴 것인지 아니면 당장 언제 쓸 것인지를 딱 정해두시면 훨씬 마음이 편안해질 겁니다. 네 번째는 창고에 박혀있는 취미 용품입니다. 여러분, 버려야 하는 건 알지만 막상 버리려고 하면 돈 주고 산 게 아까워서 손이 잘 떨어지지 않은 적 있으시죠? 실제로 많은 분들이 언제 또 쓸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물건을 쌓아두다가 정작 필요할 때는 어디 있는지도 몰라서 다시 재구매하게 된다고 합니다. 그런 물건이 하나 둘 쌓이다 보면 공간을 어수선하게 할 뿐만 아니라 마음의 여유까지 좁게 만들어버립니다. 결국 우리가 붙잡고 있던 건 낡은 물건 자체가 아니라 그 물건과 얽힌 추억과 감정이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 추억은 물건을 버린다고 해서 사라지는 게 아니더라고요. 오히려 물건을 정리하면서 진짜 소중한 순간들을 되새기고 내 마음이 더 가벼워지는 계기가 될 수 있었죠. 언젠가 쓸 것 같아서라고 쌓아둔 물건들이 실제로 쓰일 일은 거의 없습니다. 오히려 시간이 지나면서 어디에 있는지조차 잊고 필요한 순간에는 결국 다시 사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그럴수록 집은 점점 물건들로 가득 차고 마음까지 어수선해지게 마련입니다. 더 늦기 전에 한 번씩 창고 구석구석을 살펴보시는 건 어떨까요? 과감히 정리하고 비우면 대신 그 자리에 새로운 경험과 추억을 담을 공간이 생깁니다. 우리 인생은 쌓아두는 게 아니라 나누고 비우면서 진짜 중요한 걸 챙기는 과정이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창고에 묵혀둔 취미 용품이나 물건들을 떠오른다면 지금 가볍게 정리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반드시 정리해야 할 건 안 맞는 옷이나 불편한 신발입니다. 여러분, 옷장을 열어보면 어떤가요? 비싼 브랜드라서 또는 아직 괜찮아 보이니까라는 생각으로 몇 년째 꺼내보지도 않은 옷들이 쌓여 있지 않나요? 저도 예전에는 살 빠지면 언젠가 입겠지라고 생각하며 안 입는 옷들을 모아뒀어요. 하지만 몇 년이 지나도 그 옷들에 손이 가지 않더라고요. 비싸게 샀다는 이유만으로 옷장 한켠을 차지하게 두는 건 결국 제 욕심 때문에 공간과 마음을 낭비하고 있던 거였어요. 왜 우리는 안 입는 옷을 못 버릴까요? 아깝다, 언젠간 입을 수도 있겠지 같은 생각 때문 아닐까요? 하지만 솔직히 말해서 오랫동안 한 번도 안 꺼낸 옷이라면 이미 우리 마음속에서도 버려진 옷이나 다름없습니다. 그냥 옷장에 쌓아두기보다 과감히 정리해서 다른 사람에게 기부하거나 중고로 팔면 훨씬 보람찰 수 있어요.
만약 바로 버리기 망설여진다면 임시 상자에 6개월 정도 넣어두고 그동안 찾지 않으면 결단을 내리세요. 그때는 미련 없이 떠나보내는 게 좋습니다. 신발도 마찬가지예요. 신발은 단순히 발을 보호하는 것 이상으로 우리 몸 전체의 피로에 영향을 줄 만큼 중요해요. 예전에는 사계절 내내 운동화 하나로 버티고 정말 닳았을 때만 새 신발을 샀어요. 그땐 그저 실용성만 생각했고 젊으니까 괜찮겠지 하면서 불편함도 참았죠. 하지만 조금 비싸더라도 발에 잘 맞는 신발이 결국 오래 신게 되고 더 편하고 건강에도 좋습니다. 만약 집에 안 맞는 옷과 불편한 신발이 있다면 과감히 정리해 보세요. 혹시 언젠가 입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망설이다가 몇 년을 옷장이나 신발장 한쪽에 두면 공간만 차지하고 마음도 복잡해집니다. 올해 안에 한 번도 꺼내 입거나 신지 않았다면 과감히 보내줄 때가 된 거예요. 안 쓰는 물건이 빠져나간 자리에 생기는 여유는 생각보다 훨씬 크답니다. 그러니 안 맞는 옷과 불편한 신발을 정리하는 것은 단순히 집 공간을 넓히는 게 아니라 나에게 맞지 않는 것들을 내려놓고 진짜 필요한 것에 집중하겠다는 결심과 같아요. 이렇게 마음의 짐까지 덜어내면 여러분의 삶도 한결 가벼워질 거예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버리지 못하는 이유 네 가지입니다. 언젠가 쓸 수도 있다는 막연한 기대, 소중한 추억을 버리기 두려운 마음, 돈을 아낀다는 생각, 그리고 필요할 때 찾지 못하면 어떡하지 하는 불안 때문이죠. 하지만 그 모든 감정의 끝에는 결국 내가 조금이라도 더 잃지 않고 싶다는 욕심이 깔려 있더라고요. 그렇지만 역설적이게도 오히려 버려야 할 것들을 계속 붙들고 있으면 지금 우리에게 꼭 필요한 공간과 에너지를 잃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께 과감히 권해드립니다. 천천히 하루 한 번씩이라도 마음의 짐을 덜어내 보세요. 기억은 물건 속이 아니라 여러분의 마음 속에 오래오래 간직되는 법이라고요. 그리고 그 결심을 통해 여유롭게 비워진 일상은 미래를 좀 더 환하게 살아갈 수 있는 큰 힘이 되어줄 거예요. 마지막으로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건 지금 당장 완벽하게 해낼 필요는 없다는 점입니다. 소소하게 한두 가지 버려보는 경험만으로도 삶이 훨씬 가벼워졌다고 느끼게 되실 겁니다. 부디 작은 조언이 여러분의 생활의 보탬이 되었길 바라며 앞으로도 가벼운 마음으로 더 행복한 시간들을 채워나가시기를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지혜로운 동반자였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늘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